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그동안 임대사업자하고 임차인 간에 있었던 사항하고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정책적인 요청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임대주택법에 따라서 오 년 정기, 아, 그러니까 분양전환 공공임대 아파, 아파트고요. 이천, 예, 예, 예.
이, 이 아파트입니까? 아, 예.
이천십사 년 구월부터 입주를 해서 총 오백팔십칠 세대가 살고 있고요. 청약이 백구십오 세대, 선착순이 삼백삼십일 세대, 양도 양수세대가 사십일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이천십팔 년 일월 임대주택을 매각해서 현재는 임대사업자로 변경되어 있습니다. 어, 올 십일월 삼십일 날 의무 임대기간이 종료될 예정이고요. 어, 그렇게 되면 우선 분양 전환 진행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조기 분양 전환에 대해서 제가, 어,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결과는 이렇습니다. 총 오백팔십칠 세대 중 오백이십여 세대가 조기 분양을 신청했고요. 이 중 이백칠십칠 세대만 분양전환에, 분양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예, 법은 분양전환 자격을 입주일 이후 분양전환 당시까지 해당 주택에 거주한 무주택자의 임차인으로 규정하고 있으나 이백사십여 세대를 부적격 세대로 통보하였습니다. 부당행태가 상당 부분 많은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당행위를 크게 이제 전 세 가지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가 적격 여부 검토 기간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주 정도면 적격 여부 검토에 충분한 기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팔 개월 이상을 소요하면서 적격 입증을 요구하는 등 임차인을 지치, 힘들고 지치게 만들, 만들어서 분양전환 포기를 유도했습니다. 예, 두 번째 자료 요구 관련입니다. 이 임차인에게 부적격을 남발하면서 소명 등을 핑계로 과도한 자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출된 자료는 거꾸로 부적격 증거로 오용되고 있습니다. 이 판례에 따르면 분양전환 임대주택은 입주자 모집 시에 이미 분양전환이 상당 부분 결정된 것으로 보아서 분양전환권을 상실할 정도의 형식적 하자는 매우 좁게 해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입주일이나 거주요건 미비 등 주로 사소하고 불확실한 형식적 하자를 근거로 해서 부작, 부적격을 남발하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사례가 뭐 전기, 가스, 수도세가 사 인 기준으로 적게 나왔으니까 너 실거주, 실거주를 안 한 걸로 의심이 된다. 또 부모나 형의 출입기주, 출입 기록이 잦은데 한 끼상 그들이 유주택자이므로 부적격이다. 또 자동차 출입 기록, 출입 기록이 부족하니까 실거주를, 실거주를 안 한 것 같다. 세 번째, 권리와, 그러니까 의무하고 권리 이행 측면에서 이 대표적인 사례도 소개를 드리면 분양전환 세대한테는 자신들이 돌려주어야 할 분양전환 차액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지급하지 않고 있어요. 이 임차인이 이걸 요구하면 분양전환이 순조롭지 않을 거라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그 임차인의 대응입니다. 이 부적격 통보를 받은 이백사십여 세대 중 약 한 백칠십 세대가 소송을 제기해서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일 심 판결이 나온 스물한 개 소송 모두에서 임차인이 승소하였습니다. 이는 부적정한 사유로 부적격 통보를 남발, 남발했는지를 반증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너무 많은 임차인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소송에 이기더라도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되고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생업에 막, 막대한 지장을 초래합니다. 임대사업자는 이 점을 노리고 소송을 길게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 일부 임차인은 이 과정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서 포기하고 퇴거하기도 합니다. 퇴거 세대는 보증금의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 유지를 위해서 법, 뭐 생전 들어보지도 못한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까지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 제도 및 운영 상태는 임차인에게도 사회적으로도 불필요한 큰 비용을 지불하게 해서 강한 악당의 부당행위를 장려하고 있는 셈입니다. 아, 이런 측면에서, 어, 크게 네 가지 사항을 요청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이 적격 여부에 대한 판단을 중립적 기관에서 수행할 필요가 있다. 현 제도는 임대사업자가 주도적으로 하되 갈등이 생길 경우 임대사업자하고 임차인 간 알아서 해결하라는 구조입니다. 반면 분양 전환가 산정에 대해서는 지자체 승인사항으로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 적격 여부도 중립기관에서 법과 판례에 따라서 처리하도록 예, 관련법 개정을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예, 두 번째는 임차인 지원센터 설치입니다. 조력을 받을 수 있는 전문기관이 필요합니다. 이 전문기관으로서의 소관 지자체는 어떠냐? 저희는 대부분 지자체의 담당 공무원이 전문성 측면에서 임대사업자에게 포획되어 있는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임차인보다 임대사업자 이익을 대변한다고 임차인들은 인식하고 있고요. 그래서 전문센터 설치를 위한 법적 근거를 신설하거나 전문센터 설치를 추진을 하셨으면 좋겠고, 과도기적으로 정의당 내 전담센터 설치를 요청을 드립니다. 부적격자를 양산을 해야 손실도 메우고 이익도 최대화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분양전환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임에도 임대주택이 일반에게 매물로 나오고 있고, 임대사업자는 최대한 부격, 부적격자를 양산해서 시세 차익을 챙기는 것이 엄연한 현실입니다. 이는 기본적으로 감시 감독의 부재 원인, 부재의 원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분양전환 이후 잔여주택의 매각을 감시 감독해야 하는 구청이나 지자체는 제삼자 대-, 매각에 무관심합니다. 심지어 해당 지자체는 아니 그거 뭐 저 임대사업자 건데 임대사업자 마음대로 하는 걸 우리가 어떻게 관여하냐, 이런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잔여주택 매각에 대한 감시 감독을 강화하고 위반에 대한 벌칙 강화를 요청을 드립니다. 예, 정의당에서 국토부나 지자체가 법률에 따라서 엄정히 분양전환 절차를 관리해 주도록 행정부, 행정부를 그 감독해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세대로 이백팔십삼 세대가 청약을 했습니다. 천사백오십구 세대 중에서 천백칠십육 세대가 소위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선착순 세대로, 어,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십이월 구일 날 준공이 되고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부터 입주를 시작해서 오 년 공공임대이기 때문에 이 년 육 개월이 지나면 조기분양 합의를 해서 조기분양 절차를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적격 통지를 팔월에 해주기로 했는데 그거를 시월 삼십일 날 감-, 갑자기 시월 삼십일로 미루고 시월 삼십일 날 에이포 종지, 종이 하나로 자격 통지서 발송을 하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지연시키다가 어, 금년 오, 유월 십사일 날, 어, 그들이 말하는 동의서를 제출한 세대, 적격 세대 중에 동의서 제출한 세대 오백, 오백칠십육 세대에 대해서 세종시청에 분양전환 신고서 제출을 했고 유월 이십일일 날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승인, 그 제출 당시에 분양전환 예정일을 칠월 삼십일일로 기재를 해서 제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칠월 삼십일일이 지나고도 지금까지 승인받은 오백칠십육 세대에 대해서 이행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례는 아마 대한민국 처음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주장하는 가격, 즉 입주민들하고 동의한, 합의한, 피치 못해 합의한 그 금액을 시에서 인정을 안 해주니까 세종시청으로 구월 십일경에 추석 직전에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대전지방법원 행정법원 쪽으로 행정소송 제기를 한 상태입니다. 선착순 세대는 세대원 전체가 무주택이라야 우선 분양 자격이 있다. 이렇게 판결이 났습니다. 이건 민사소송에서 나온 판결입니다. 그 판결을 준용해서 임대사업자가 이런 횡포를 지금 저지르고 있는 건데, 소송을 제기한 세대는 전세자금 대출 받은 분들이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시는데 그분들이 십일월 중순부터 대출기일이 도래가 됩니다. 연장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한 협조를 해줄 수가 없다. 세종시에 지금 임대 아파트 단지가 약 십여 군데 있습니다. 단지별로 임대사업자가 대응하는 데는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의당 이혁재 위원장께서 열심히 하시니까 정의당이 좀 매개체가 되셔서 세종시 임대 아파트 연합체가 구성이 될 수 있게끔.